메이세킹, 메이세킹, 메이세킹. 오버치 2에 대한 소식들을 여러분들 접하셨나요? 최근에 뭐 알파 테스터 해가지고 이제 유튜버들 몇명 체험을 받더라고요. 오버워치2를 해보셨나요? 저는 못해봤습니다. 뭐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좌우시간 저는 알파 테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더 정확한 리뷰를 할수 있습니다. 보이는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오늘 할 거는 이제 오버워치 솜브라에 대한 것만 할 겁니다. 아시겠죠? 오늘의 목차는 첫 번째 솜브라 어떻게 바뀌었는지. 그 다음 이제 실제 게임 플레이 볼 겁니다. 첫 번째. 해킹한 적에게 데미지가 50%더 들어갑니다. 어... 해킹 지속 시간은 6초에서 8초로 늘었습니다. 그리고 해킹한 적을 솜브라와 아군 전부가 8초 동안 투시할 수 있습니다. 은신 중에 해킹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해킹 중에는 적에게 노출됩니다. 이제 EMP는 40%의 데미지가 생겼습니다. 해킹 당한 적이 스킬을 못 쓰는 시간이 6초에서 1초로 대폭 줄었습니다. 망했습니다. 아, 영웅을 해킹하면은 스킬 못 쓰는 시간이 1초인데, 두배해 줬네. 그래도 좀 이건 크네. 밥이 이제 2초 동안 바보됐다가 다시 작동을 하네요. 예, 야, 이거. <목소리> 와, 이거 쟁라타 <젠야탄> 높습니다. <목소리> 보세요. <목소리> 삭제. 해킹하고 잡으면 <목소리> 그냥 뒤집니다, 그냥. <목소리> EMP, 그래, 뭐, 홍은 되겠네, 이렇게. <목소리> 어, 어, 이렇게. 어. 와, 미쳤다. 데미지 들어간 곳이에요. <목소리> 아니, 쟁라타만 조지시네, 이분. 아니 제 o 타만조 e 네그래 그래 뭐 보자. 와, 알겠습니다, s us to get to Zendiya. But it's not a good t h 이 n g It's a good thing. It's a good thing. It's a good thing. It's a good 솔 h i n g It's a g 해킹하면 데미지가 50%더 들어가잖아요. 은신에 근데 1초 있으면 스킬을 쓸수 있으니까 저렇게 체력 회복할 수 있는 애들은 잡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요. 조금은 애매해 보이는. 그리고 이제 솜브라 역할이 또 생긴 것 같습니다. 핑스 시스템 생겼잖아요. 이렇게 은신으로 돌아가지고 적팀 어디 있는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팀보안 쓰는 팀원들한테도 알려줄 수 있죠. 아 <laughs> 이분 이거 젠야타를 엄청나게 좋아하시네 이거. 이겠죠 <laughs> 아 소전을 제가 그 한번 봤었는데 와 궁극기구 쎄대 그거 소전 봤어요 님들아? 뽕뽕 궁극기입니다 뽕손브라 왜하냐 어? I mean, so 손브라왜하냐고요 like... 방금 봤나 여러분들 손브라 해킹하고 제냐다 잡다 뒤졌는데 소전 하지 약간 인성질을 좋아하시는 어 봐봐 봐봐 야이건 근데 트레이서가 like, 실수했네 역행 쓸수 있는데 맞지? 이제 해킹을 해도 트레이서는 총 하나가 안 된다 right. 도망갈 수 있다 그리고 운신 중에 우리 해킹할 수 있잖아요 it'll, like it'll 아무래도 이렇게 보이니까 무조건 해킹 당하진 않네요 뒤에서 근데 몰래 하면은 반응 못할 듯 싶고요 근데 인터페이스가 별로인 것 같아요 뭔가 좀 심플 리스 베스트 뭐 그런 느낌으로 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모바일 게임 같아 모바일 게임 숫자들도 그렇고 이 아이콘들이 다 조금 작게 작게 돼 있는데 게임을 하다 보면은 많은 정보들을 봐야 되잖아요 확인하기가 힘들다 이 말이죠 눈이 피로해질 것 같은 느낌 라인 돌진 끊을 수 있어요 뭐 그런 거, 그런 걸쓸수 있고 of their health. 와 이거좀 봐야 돼요 EMP 쓸때한번 봅시다 EMP를 쓸때 이제 돌진하다가 EMP 맞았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1초 있으면 방벽 다시 들수 있네 네아 바로 들어줘 보지잖아 아인 <laughs> 유저들은 EMP 딱쓸때 방벽을 내렸다가 다시 드는 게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<laughs> 와아아아아아 오버워치 원님 잡았다 이거 근데 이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탱커가 한 명이기 때문에, 해킹이 그대로 가버리면, 탱커 못합니다, 이거 게임. 접습니다 진짜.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오버워치2에서는 아, 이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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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C기를 나, 나, 나. 전체적으로 많이 없앴더라고자야 오아시스로 떠납니다. 음. Mainly she can hack and invis and do things like that. Granted, it only lasts for second. 탱커 엄청나게 강해진 줄 알았는데, 그런 건또 아니네요. 해킹하고 막 그냥 사라졌네. 자, 제가 좀 더빙을 좀 해줄까요? 디버가야 된다 이거. <목소리> 나이스. 소전. 소전 보커싱. 아이 옷에뭐 하는지 이 오케이 오케이. 약간 뺐다 <목소리> 합시다. <목소리> 리그룹. 오케이 은실 <은신치고> 스고저 <목소리> 돌아볼게요. 이거 해킹할게 이거. 아씨무 보인다. 아 메이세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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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좀이저 조심해. 살려주세요. 아나. 아나. 아 쇼터 봐라. 아 아. 재밌는데. 어, 이 안피. h o l 누구 포커싱안 되지 와 해킹하면 데미지가 더 드러나가는 만큼 1초 있으면 스킬을 쓸수 있다 보니까는 대처가 다 되니까 이게 애들이 안 죽네. 이때까지 좀 보면서 느낀 결과 솜브라가 뭐 지금도 에임이 중요하겠지만 도덕 중요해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유틸적인 게 많이 줄고 데미지에 의존해야 되니까 그 데미지를 넣으려면 에임이 좋아야 되겠죠. 에임이 안 좋은 솜브라는 힘들 수 있겠다. 자, 다음 맵 여긴 어딘가요? 뭐야자수도 있고 화물전장입니다. 서킨 로얄이라는 곳이랍니다. 근데 이분 플레이를 제가 몇번 봤는데 귀돌이는 걸 엄청나게 좋아하시는것 같아요. 오버치 원 송부라처럼 여기서도 병면 혹은 측면에서 싸우면 좋지 않나 싶은데, 탱커 해킹해주면서 약간 플레이가 붕 뜨는 느낌이 없잖아. 있는 네. 여러분들은 송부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좋아 보이나요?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. 갑니다. No! 오리사 창단져서 죽었습니다. 오리사가 사긴것 같습니다. 둠피스도 사기라 하더라고요. 어, 우리사 저 보세요 안 죽습니다. 돌격 전차예요 돌격 전차. 제가 진짜 좀 직접 해보고 싶네요 이틀 정도 남았는데 기대해 주십시오. 자갑니다. 와 우리사 밀고 들어온 거 보세요. 긴급기. 와. <놀람> 데미지 미쳤다. 저게 안에 오래 있을수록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뭐 그런 거더라고요. 오리사 진짜 자기가 된것 같은데. 또 이제 뒤를 노려주고요. 아나 부조와 진짜 해킹이 부조화가 됐어요. 뒤에서 오지게 노려주고 있는 모습. 해킹에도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오 이번에는 통했습니다. 방금은 예 플랭킹 진짜 좋았네요. 예, 양각 잡아주는 거 너무 좋았네요 지금. 이런 플레이가 좀 자주 나온다면, 솜브라, 어, 괜찮은데, 안 돼. 이런 플레이가 몇번안 나왔으니까. 예. 네. 어, 좋았죠. 깔끔했죠. 자, 갑니다. <목소리> 추가 시간. <목소리> 와 오리사 밀고 들어온다. 또 궁극기. <목소리> 어? 어, <목소리> 오리사 궁극기가 이게 EMP로 캔슬이 안 되네요. 뭐, 리프 금도 캔슬되고, 파라 포화도 캔슬되고, 뭐, 그런데. 야, 이거 오리사한테 힘을 너무 많이 실어준 게 아닌가. 안전 무적인 궁극기였습니다. 와, 아, 근데 맵들이 다좀 넓어 보인다. 심지어 다섯 명이서 이 넓은 맵을 쓰는 게 많이 허전해 보이네요. 여튼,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, 댓글에. 저는 솔직히 오버워치 1 솜브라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솜브라의 색깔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해킹하면 스킬 못 쓰는 게 솜브라의 정체성이었는데, 6초에서 1초로 줄어서 의미가 많이 없어졌습니다. 은신 해킹은 좀 재밌었어요. 여튼, 오버워치 1에서, 비록 해킹해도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그런 건 없지만, 6초 동안 스킬을 못 쓰게 하고, 적을 패는, 고통받게 하는 그런 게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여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 눌렀어? 뽀!